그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죠? 그, 그 사람을 나타낼 때 그 사람이 입은 옷을 보면 또 알 수 있다라는 우리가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어, 어리버리한 청년에게 군복을 입혀놓으면 눈빛부터 달라집니다. 군복을 입는 순간부터는 군인으로서 국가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군인으로 모든 그 자세를 갖추고 그렇게 어, 복무를 서고 또 경계를 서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 한때 유행했던, 지금은 많이 잠잠해졌지만 여러분 셰프 다들 아시죠? 그 셰프가 셰프 그 요리복을 입게 되는 순간 어, 이제 그 셰프는 주방을 총 정, 총, 총 지휘하고 그리고 모든 메뉴와 또 손님들의 그 요구를 어, 그 서비스로서 응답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방지축인 아가씨에게 그 신부 드레스를 입혀놓으면 그렇게 단정한 어, 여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인 것 마냥 단아하고 또 청초한 모습을 어, 자랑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어떠한 그 옷을 보게 되면은 그 옷을 입은 그 사람의 그 어떤 삶의 모습이나 그 사람들의 행동 양식을 어, 보게 됩니다. 그만큼 옷이 어, 중요하게 됩니다. 여러분 멋진 그 정장이나 또 여성분들 멋진 드레스 같은 옷을 입게 되면 아무래도 행동이 어, 조심스럽게 되죠. 그 옷에 걸맞는 어, 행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은 무엇으로 옷 입은 자들이냐? 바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의 모습에서는 이제 그리스도의 어, 모습이 나타나야만 하게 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오해해서 아, 신앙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은 행동이 중요하구나, 믿음보다는 삶이 중요하구나, 어, 중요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어, 사도 바울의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대전제는 똑바로 믿으면 똑바로 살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어, 이야기하였고, 오늘 우리가 읽은 골로새서 삼 장 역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을 그러므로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그러므로라는 말은 앞의 말에 대한 어떠한 결론을 도출할 때 쓰는 조사입니다. 자, 이러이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는 뭐 그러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라는 그런 결론을 맺을 때 쓰는 단어인데 한번 보십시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찾으라 라고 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로 옷 입었으면 더 이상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썩어 없어질 것들에 대해서 마음 쓰지 말고 사라질 것에 내 마음을 둬서 그저 막 안절부절하지 말고 위의 것, 영원한 것을 찾으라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가치를 찾으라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사 절 보십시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 나타나, 나타나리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의 영혼과 육신은 새롭게 영광스럽게 부활한다는 얘기입니다. 즉 우리는 그냥 이 땅에서 죽으면 그저 먼지처럼 사라지는 존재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스러운 존재로 다시 부활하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태생이 다르고 또 종말, 우리에게 종말이 없죠. 그 끝은 다릅니다. 우리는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히 달라야 한다라고 어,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고, 또한 이것이 어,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 땅에 계실 때 직접 당신의 발로 다니시면서 당신의 두 손을 사용하셔서 하셔서 그렇게 많은 백성들에게 먹이시고 입히시고 가르치시고 고치셨, 고치셨겠습니까? 나를 따르는 자들은, 나를 믿는 자들은 나와 같이 나의 삶의 모습이 너희들의 모습 속에서도 나타나야 한다라는 그러한 시청각 교육을 우리에게 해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은 곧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또 오 절 보십시오. 또 그러므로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여러분, 우리는 선한 것을 생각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아담의 후손으로서 죄를 가지고 태어난 죄인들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이 교회는 의인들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인으로서 선한 것을 생각할 수 없는 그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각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어, 제가 유초등부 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제가 이거 이런 질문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집에 부모님도 안 계시고 형제도 없고 혼자 집에 있을 때 여러분들 어떤 생각하냐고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아, 부모님 안 계시니까 나는 집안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한번 냉장고 청소도 하고 칭찬받기 위해서 그렇게 어, 엄마 아빠 오실 때까지 그렇게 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손 들어보라니까 아무도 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혼자 있을 때 어떤 생각하냐 물어보니까 다들 뭐 그런 얘기를 뭐 게임 할 준비, 게임 할 생각해요, 아니면 뭐 엄마 아빠 몰래 나쁜 짓 할 생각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고. 뭐 저 역시도 그랬던 적이 있고 또 그러한 존재이기 때문에 저도 그리스도가 없이는 한순간도 의인으로 또 선한 것을 생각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저 역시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우리에게 기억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팔 절 한번 보십시오. 그런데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벗어버리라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너희가 그동안 세상의 옷을 입고 있었으면 그 옷 벗어버리라. 그 옷 벗어버리라. 자, 그 우리 대한민국 남성들이 이 군대를 제대하고 군복을 벗어버릴 때 그 기분은, 그 옷을 벗어보지 않은 분들은 아무도 그 기분을 알 수가 없습니다. 모든 그 군인으로서 그 뭐 억압받던 그 행동에서 이제 벗어나는 그 자유, 그것을 이제 맛본 자들만 알 수 있는데, 여러분 그렇죠? 꽉 끼는 옷을, 맞지 않은 옷을 벗어버렸을 때 그 홀가분함, 개운함, 우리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이 세상의 이 썩을 듯한 이 옷들, 정말 우리가 그, 그 가치를 둬서는 안 되는 것들을 벗어버리라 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그것을 벗을 때 얼마나 큰 기쁨과 그리고 자유를 맛볼 수 있는지, 구원의 감격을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새 사람을 입으라 얘기하지 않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너희는 이미 새 사람을 입은 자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에 촉촉히 젖은 자들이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을 존재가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존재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그것을 노립니다. 야, 네가 그렇게 살고 있는데 네가 구원받은 존재가 맞아? 야, 네가 어? 그걸 제대로 신앙생활도 못하는데 네가 어? 예배 나갈 자격이 있어? 야, 네가 그리스도인이야? 끊임없이 우리의 그, 그 죄책감 부분을 노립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오신 겁니다. 내가 약하고 내가 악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오신 겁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이 드실 때는 인정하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존재다. 더 예배 나오시고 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시기 바랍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자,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 절 계속해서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제 이름의 의미를 말씀드렸죠. 주님의 형상이라는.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모두가 주님의 형상인 줄 믿습니다. 그 형상을 따라 외적인 모습만 포함되는 게 아니라 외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그 그리스도의 모든 행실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그리고 내가 믿는 바 성경이 말하고 있는 모든 것을 우리가 따라 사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우리의 지식까지, 우리의 두뇌까지. 여러분, 지식의 근본이 누구십니까? 여호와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래서 우리의 이 두뇌의 근본은, 우리 마음속의 근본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좌정하고 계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손과 발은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야 되고 그리스도인의 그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기 위해서 그렇게 올바른 방향을 지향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뭐 어떤 자들도 차별 없이 그렇게 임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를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보다 그리스도로 옷 입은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올 한 해 이제 어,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한 해를 어, 보내셨습니까? 각자 나름대로의 삶을 여러분 열심히 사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떠한 또 한 해를 꿈꾸십니까? 바라기는 우리가 꿈꾸는 한 해는 내년에는 좀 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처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마땅히 믿는 자들로서 우리가 행해야 할 것들을 행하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갖춰야 될 덕목, 그리고 무엇보다 품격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우리를 볼 때, 아, 저 사람은 뭔가 다르긴 다르구나, 그리스도인은 다르긴 다르구나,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어떠한 자녀들이 뭐 착한 일을 할 때, 아우, 넌 부모님이 누구니? 이렇게 착하게 컸니? 이런 말을 하죠. 부모님의 가르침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부모님 되시는 아바 아버지의 그 가르침에 따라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도 칭찬받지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는 것을 여러분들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다가올 이천이십이 년에는, 아니 우리의 남은 일평생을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로서 하나님 앞에 살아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런 삶이 힘들 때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공동체가 있지 않습니까? 함께 격려하고 위로하고 또 함께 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